네가 하고 싶은 얘기, 네 막 할 거 좀 해.
막요 그렇게
응, 뭐라도.
아니, 듣고 있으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뭐.
그 이제 음악을 하는 사람들의 조금 아 네.
아니, 음악 얘기하지 말고 이제 끝났고. 음악 얘기하지 말고. 그래, 그런 거. <laughs>
엄청나게 많은 얘기를 했다. <laughs>
자, 형한테 하고 싶은 얘기 해봐, 그러면. 씨발.
사랑합니다 형님. 우리 우리의 큰 형님.
그럼 입에 바른 얘기 하지 말고. 어? 어?
또 조영이 형님이 워낙에 음식 같은데 좀 조예가 있으니까
음,
어.
오히려 또 네.
음식 얘기 좋다. 인생 요리.
인생 요리?
인생 요리 하나씩 얘기하자.
내가 만들던 누가 먹였던.
나부터 요리 얘기를 하면 나는 이제 인생 요리가 김치거든. 우리 아버지가 만든 김치거든. 우리 아버지가 요리사셨어. 젊으셨을 때 요리사셨는데, 그래서 아버지가 만든 음식은 너무 맛있어.
어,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만들어준 음식을 또 먹고 자랐으니까. 엄마 음식도 되게 좋은데 아버지보다 못하지. 그런데 이제 김장을 하러 간 거야, 집에. 김장 다 마치고 나서 이제 식사를 하잖아. 저녁 때 이제 모여가지고 밥을 먹는데 정말 시원하게 맛있게 만드셔. 그런데 딱 먹는데 김치 맛이 아버지가 만든 김치가 아니야. 먹다가 다 엄마를 보면서 이거 엄마가 만든 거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갑자기 밥을 드시다가 숟가락 이렇게 드시다가 가만히 있더만, 그래 내가 만들었다 새끼야.
아니 <laughs>
먹지 마 새끼야. <laughs> 그런데 와, 그때 분위기가 싸해지는 거야. 가족 다 모였는데, 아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 그렇다고 그냥 엄마가 그래.
이거 슬픈 얘기야.
그러니까 먹지 말라고.
웃픈 얘기네, 웃픈 얘기.
그냥 먹는 건데.
아, 나 근데 사실 엄마가 만든 김치도 맛있어. 맛이 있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김장이니까 아버지가 만들었겠지.
음, 포장, 포장.
난 우리 엄마 제일 존경하거든.
그 포장.
난 세상에서 우리 엄마를 제일 존경하니까.
탈룰.
엄마 사랑해요. <laughs>
나는 엄마 말고 어릴 때 잠깐 할머니 손에서 자랐었는데 그때 할머니가 만들어준 토스트?
어. 음.
할머니가 애기들 음식을 모르잖아요.
음.
할머니가 어른 들이 먹는 거밖에 못 하니까 마음에 쓰였나 봐.
잠깐만요.
아, <laughs> 아니,
눈물 장전.
아니야, 이거 좀 뭔가 슬플 것 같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안 슬퍼, 안 슬퍼.
어, 어,
근데 마음에 쓰였나 봐. 그래서 우유, 진짜 레시피도 생생히 기억나요.
어,
그냥 보통 토스트 만들듯이 계란 이렇게 풀어서 우유 넣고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해서 뭐 넣는 것도 없어.
어, 어. 아니, 할머니가 우유를 넣었다는 건 엄청난, 어,
케첩, 네, 케첩에 이렇게 해서 주셨는데 그게 제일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전 아직도 토스트 되게 좋아해요.
음. 근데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
음, 음, 음.
그냥 야채 대충 넣으셨을 거고, 어, 거기에 우유에 계란 반죽에 다른 것보다 케찹이면 끝난 거지.
나트였던 것 같고, 예, 이렇게 하셔서.
애들 입맛에는.
그렇죠. 엄청 맛있었어요.
어, 난 토스트에서 무조건 케찹이 들어가야 된다는 주의거든.
네. <laughs> 아직도 토스트 되게 좋아해요.
어. 그렇구나. 그 할머니는 지금, 예전에, 아, 그러셨구나.
이제 예전에 이제 돌아가셨고.
또르르.
눈물 띵. <laughs>
정훈이는?
저는 전공이 음식인데 사실 음식에 대한 편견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좀 편식도 많이 해서 학교 가기 전까지.
음.
근데 그 일식 교수님이 자기가 이제 저 호텔 주방에서 일할 당시에 음식을 하다 보면 호텔에서는 이제 짜투리 날리는 음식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과일을 깎아도 드럼통 같이 만든다고 이렇게 돌려서 깎고 당근도 날리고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또 모아두고 따로 버리고 하는데 이제 교수님이 이제 간식처럼 먹으려고 이제 짜투리 난 돼지고기 그리고 뭐 당근 야채들 같은 걸 가지고 이제 튀긴 다음에 일식 이제 초에 이렇게 묻혀서 근데 <clears throat> 네, 근데 이제 간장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예를 들면은 탕수육 같은 거를 전분량을 더 네, 하여튼 탕수육 같은 거는 전분을 조금 더 많이 바삭하게 만든 다음에 이걸 아예 소스에 넣어두고 이걸 냉장고에 넣었다가 이제 차갑게 먹는 거예요.
음. 아, 식초 소스. 어. 음. 야, 탕수육 아니야. 이거 고기 튀김이야. 씨. 이거 비싼 거야, 이거. 음.
근데
어,
오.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 음식이.
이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차갑게 안 먹은 건데.
아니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눅눅해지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아예 너무 딱딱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네.
어. 어. 아, 냉장고에 넣어도 바삭해 하게?
아니 그렇진 않은데 조금 부드럽게 바삭하다 해야 되나?
어, 그렇진 않고?
근데 되게 좀 충격이었어요. 저런 원래는 버리려고 이제 그런 음식이었는데 저렇게 다시 네.
음. 음. 이름은 확실하게 모르고 그냥 그 교수님이 만들어준 음식.
네, 그거는 이제 네, 네. 그건 네, 집에 레시피 책에 아직 적혀 있어서 작은 누나한테 한번 해준 적은 있는데 그건 제가 먹으려고 아예 재료 다 사서 손질하고
어, 있어? 어, 어, 뭐 크게 뭐 의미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
아니 편견 편견을 깨주는 그런
<laughs> 그냥 어? 아, 편견.
편견을
음식.
아, 편견을 깨어준.
깨어준 음식.
어, 그래.
되게 되게 맛있었어요.
음, 음.
음, 알레는.
저는 제가 만든 미역국.
음,
아 이게 아니 근데 그게
좀 자기 자랑 아닙니까?
음,
진짜 맛있었던 게 그 아버지가 그 병 때문에 육류를 못 드세요.
음,
근데 이제 제 생일날 태어나서 처음으로 올해 생일날 제가 부모님이랑 이제 누나네 식구들 초대해갖고 음식을 했거든요.
음, 어, 오,
근데 제 생일이니까 미역국을 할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거는 어머니까지는 이제 다 원래 그냥 끓이는 미역국을 끓였는데 그러니까 아버지 때문에 고기가 일체 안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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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야채, 그러니까 무랑 뭐 다시마, 버섯, 북어 요걸로 막 육수를 내서 그러니까 버섯이 주죠.
음, 음, 음,
고기 대신 버섯 들어간 거니까.
음, 음. 버섯에 황태 뭐 북어 들어가면 진짜 맛있지.
어, 근데 그게 딱 끓이다 보니까 원래 아버지만 드시라고 1인분으로 끓였는데 약간 양이 많아서 어머니도 드렸어요.
일단은 시원하지. 음, 어,
근데 암만 해도 먹다 보니까 고기 있는 거보다 그게 더 맛있는 거예요.
어, 어, 어. 모르고 끓인 거지? 레시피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음.
아, 아니, 아니. 그냥 그러니까 육수를 어떻게든 내긴 내야 되는데
이게 사랑이야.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음,
그리고 이제 가족들에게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면 이게 정성, 그게 요리는
러브파.
근데 고 네 개로 만든 육수는 이제 어디 넣어도 다 괜찮은.
정성이거든. 음. 그러니까 미역, 그 다음에 표고버섯, 다시마 육수, 버섯.
아니, 그러니까 다시마 육수는 이제 다시마, 버섯, 북어, 무, 표고버섯.
버섯은 무슨 버섯? 표고버섯.
예, 무 딱 네 개로만 냈거든요.
어. 무, 어.
그거.
그러니까 미역은 안 들어가고?
아니요, 그러니까 미역, 그러니까 예, 기본
미역은 들어가고 기본 들어가고.
미역국인데
들어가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다시
미역국인데
미역국인데
미역국에 다시마가 들어간다는 게 난 이가 좀 이해가
집중, 갑자기 집중,
그러니까
안 돼가서 어.
집중, 집중.
아니 그러니까 육수를 어, 만들어서 거기에 미역만 넣어가지고 끓인 거라고?
육수만. 예. 그 육수를 따로 만들고 이제 그 육수 아니죠, 이제 원래 미역국 이제 참기름에 좀
볶아서 하잖아요.
음,
볶다가 이제 육수 붓잖아요.
육수를 다 부어서.
예. 예, 고기 대신 이제 미역이랑 마늘만 볶다가 딱 넣어서.
어, 음, 음. 나는 끝에 이렇게 마무리를 자 우리가 만들어주신 그분들을 위해 가지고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표하면서 마무리 짓자 하려 그랬는데 얘가 다 망쳐놨어. 어.
아, 지금 형님이 망치신.
아니지. 네가 다
미역이 안 들어가냐 그래갖고 거기서부터 말리기 시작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건 네가 만든 게 돼버렸잖아. 네가 만든 음식이잖아.
아, 제가 만든 음식.
어, 나는 그러니까 만들어주신 분들을 너는 아버지, 그러니까 나 아버지 그러네.
아, 전체 마무리를. 그쵸. 이렇게 만들 수 있게 해주신,
해주신 건 아버지니까. 음.
급하게요.
<laughs> 포장.
이런 거 잘해줘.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또 여기서 마무리하자.
네.
어, 그래.
네.
어, 수고들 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